예.
완전 핫한 거지. 이거 사람들이 누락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어떤 게요? 아, 이거를, 아, 그럴 수도 있긴 하죠.
냐냐냐 이거 오십 퍼센트짜리 쿠폰 풀리는데 거기에다 기본 육십억.
아,
그 다음에 이거 백 호짜리 재료가 얼마인지 아세요?
얼마요?
십억 이상이에요. 일단 이십억 가까이 돼요.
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칠십억에서 팔십억 먹고 가네요?
근데 사실 상일님 십억에서 백억이면 못해도 이십억 먹지 않을까?
얘네가 보통은 십억 주지 않나요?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뭐 이십억에 십억에 삼십억에 그러면은 팔십억, 일단 팔십억.
팔십억.
근데 운 좋으면 일단은 제 생각에는 그래도 백억 근처는 먹고
오호.
안녕하세요 형님. 노블 모먼트 팔월 지나면
시작할 수 있다.
맞죠?
확률인가요?
어... 예, 그렇죠. 팔월 삼십일일 이후에. 예.
확률로 바뀌죠.
근데 그게 확률도 있고 그다음에 그 아, 확정도 있고 하다고 하더라고요.
확정도 있고.
예.
근데 우리 자세히 나와야지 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수료 쿠폰 오십 퍼센트가 존나 커.
아, 저게 진짜 큰 거야, 저게.
이거 열두 시 넘어서 시작하니까 누락하지 마시고 다 받으세요.
에헤이.
피파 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들 이거 알아야 됩니다.
무조건 꼭, 꼭, 꼭!